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국내외 공시 빠르게 전해드리는 김건영입니다. 위믹스 사태로 인하여 지금 이 순간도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고 저 또한 위믹스 홀더이자 가족분들과 함께 투자를 해나가는 입장입니다. 지난주에 이런 상황을 방관할 수 없기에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하여 저희 가족분들은 현재도 정보를 공유하고 대응 방법을 찾아가며 이 상황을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위믹스 상장 폐지가 결과가 나온 시점에 업비트의 태도를 보니 이젠 plan B를 통해서 홀더분들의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현재로선 더 필요한 대응이라 생각하여 찍은 영상이니 손실 복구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야기에 앞서 다수의 저희 가족방 홀더분들께서 요청하신 부분인데 꼭 필요한 코인 정보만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좋겠다, 눈치 보여서 오전에 문자 추천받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코인 정보와 종목별 코인의 특성과 금일 추천 종목에 대한 프라이빗 블로그를 하나 개설했습니다. 뉴스와 그 코인에 대한 정보, 그리고 금일의 종목 추천, 비공식적인 내용도 포함되어 있고 코인 창시자와 다른 네트워크 창시자의 관계 및 비하인드 스토리 등등을 짧게 정리해 놓아서 종목 이해를 오 분 만에, 십 분 만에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를 믿고 함께 투자해주시는 가족방 분들을 위한 저의 작은 노력이니 블로그 내용 궁금하시고 매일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블로그 링크 공유해드리면서 블로그 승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영상 제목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업비트가 사필귀정이라는 단어를 인스타에 업로드하여 위메이드의 주가를 위믹스 상폐와 함께 폭락시켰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와 해석은 가족방 여러분들께 영상 촬영 전 공유해드렸습니다. 현재 위믹스 비상대책위원회 결성해서 함께 대응해 나가고 있는 방을 운영하며 홀더분들께 정보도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대응책도 전해드리고 있었습니다. 상장 폐지와 상관없이 다른 살아날 수 있는 큰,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시나리오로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migration을 통한 코인의 이름을 바꿔서 새로 상장을 하거나 국내 시장을 뒤로하고 가처분 신청 및 소송을 진행하며 본업에 집중하여 게임의 성공으로 코인의 가치를 키우는 케이스, 이 두 가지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러한 케이스들은 프로젝트에 이러한 케이스들은 빠른 시일 내에 나올 수 없는 케이스여서 지금의 손실을 바로 해결해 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십이월 일, 이일 기점으로 빠르게 상승폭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였습니다. 해당 종목은 고래들의 매집, 채굴자들의 매도, 항복 지표, 다양하게 입수되는 해외 공시들을 전부 종합하여 결과값으로 뽑아낸 종목입니다. 특히 고래들의 매집률이 올라가는 종목 세 가지가 현재 조금씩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량과 금액의 움직임이 보이고 있는 걸로 봐서 십이월 일, 이일 이내에 큰 상승폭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시장의 바닥권이 계속 건강하게 다져져 가고 있음에도 시장에 대한 공포 분위기 형성을 위해 언론사들의 부정적인 기사와 누가 돈을 많이 잃었다더라 등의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, 전 이런 모든 것들이 시장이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 신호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지난 하락장에도 작년 하락장에도 전 똑같은 방법으로 회원분들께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고 그 방이 어느새 일 년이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. 고래들이 털고 가는 시나리오에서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털려나가지 않고 함께 그 길을 가서 수익을 내게 하고 저의 유튜브가 성장하는 것, 이것이 제 궁극적인 목표입니다. 고래 매집 관련 세 가지 종목 궁금하신 분들, 특히 최근 위믹스 사태로 오십 퍼센트 이상 손실 나신 분들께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. 당장 십이월 초, 내일, 내일 모레 있을 상승장 꼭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특히 에프티엑스나 위믹스 사태로 인해 지금 현재 하락장에 물려계신 가족분들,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해외 공시 기반 종목들 통해서 단타로 손실 복구하고 계시고, 다음 주에 잡혀져 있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시 단타 종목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. 가족방에서는 매주 화목 예정된 프라이빗 라이브 방송에서 차트 기술적 분석 또한 들어갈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링크 받으셔서 꼭 시청하시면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. 물린 종목이 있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진단 함께 내려드리면서 초대해드릴 예정이니 문자 보내주실 때 물린 종목과 진입금액 함께 기재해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현재 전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이 기간에 들어오셔서 빠른 속보와 시나리오 분석 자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